빌라스케치 박태훈 팀장입니다. 오늘은 용인 모현읍 동림리라는 곳에 나왔는데요. 여기가 주소상으로는 용인으로 들어가지만 광주 문영동과 바로 인접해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광주 신축빌라라고 보셔도 무방한 곳입니다. 전체 5개 동 40세대로 이루어진 큰 단지인데요. 먼저 3개 동 24세대는 1차 분양 중에 있는 곳이고요. 이번에 나머지 2차 2개 동 분양을 시작했습니다. 앞선 3개 동은 그렇게 넓은 평수는 아니었어요. 평수는 넓진 않지만 금액대가 가성비가 아주 좋은 곳이었는데요. 이번에 2개 동은 평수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실면적이 34평 정도로 어지간한 신축빌라 중에서는 상당히 넓은 면적을 자랑하는데요. 1층은 테라스 세대고요. 2층과 3층은 기준층, 그리고 4층은 복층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1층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는 실내도 넓지만 테라스도 아주 크게 나와 있고요. 특히 복층 테라스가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바로 뒤쪽에 숲이 있어서 숲 전망도 아주 좋고요. 복층 테라스에서 느끼는 느낌이 아주 굉장히 좋은 곳이에요. 도로변이 가까워서 광역버스 정류장 바로 근처에 있고요. 여기가 바로 능평동 근처에 있어서 능평동 찾으시지만 금액대가 좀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대안으로 이쪽을 찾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먼저 1층 테라스 세대를 보여드리고요. 기준층 같은 경우는 테라스만 빼고 생각하시면 되고, 뒷부분에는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세대까지 모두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양가와 자세한 분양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방문을 하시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릴 신축빌라 외관 영상입니다. 전체 5개 동이고요. 이번에 2개 동 좀 더 넓은 세대 오픈했습니다. 한쪽으로는 이렇게 계단으로 되어 있고요. 5계단이에요. 한쪽은 이렇게 경사로입니다. 휠체어나 유모차 바로 올라오실 수 있어요. 그리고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이 동은 이렇게 외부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동에 따라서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는 동도 있습니다. 공동현관 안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현관은 계단 없이 들어오고요. 방범용 CCTV 좌측에 있습니다. 그리고 1층 세대하고 엘리베이터까지는 계단이 없습니다. 1층 세대를 먼저 보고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1층 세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현관 전실입니다. 신발장은 우측으로도 3칸이 있고요. 또 좌측으로도 되어 있어요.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도록 벤치 형태로 되어 있고요. 나머지 공간은 수납장으로 짜놨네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중문인데요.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네요. 일괄 사동 버튼은 이 반대편 벽으로 있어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구조는 two bay 구조입니다. 입구는 복도형으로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LDK 형태로 되어 있어요. 우측을 기준으로 해서 중간방 그리고 안방이 있고요.
좌측으로 작은 방, 욕실, 주방, 그리고 끝에 거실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먼저 입구부터 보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들어오시면 바로 좌측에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이 세대에서는 가장 작은 방이지만 여기 평수가 넓어서 이 작은 방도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보통 조명 메인 주광등만 사용하는데요. 여기는 모든 방에 간접등, 매립등, 그리고 주광등이 아닌 메인등을 사용했어요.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이 집 특이한 게 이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는 테라스 나가는 문이 이 작은 방, 그리고 다용도실, 그리고 거실까지 세 군데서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보일러는 방마다 따로 다 조절하실 수 있고요. 이 우측 벽을 보시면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입구부터 우측 벽은 모두 폴리싱 타일로 아트 월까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반대편은 실크 벽지 마감이고요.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이 중간 방인데요. 에어컨 있고 조명은 똑같습니다. 벽지도 같은 톤 사용했고요. 그런데 이 방 정말 큽니다. 이 중간 방인데 이 방 처음 해봤을 때 저 여기 안방인 줄 알았어요. 진짜 어지간한 안방들보다도 훨씬 더 커요. 온도 조절기도 있고요. 이제 맞은편에 공용욕실이 있습니다. 공용욕실은 기본적인 구성이고요. 이 거울형 수납장이 높이가 좀 낮고 대신 옆으로 긴 와이드형이네요. 샤워 파티션 아주 높게까지 투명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왔으니까 안방을 먼저 마저 볼게요. 여기 안방이고요. 안방은 정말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조명도 라운드형으로 간접등 달아놨고요. 메인 등도 중간방과는 좀 다른 걸 사용했어요. 에어컨 있고 창도 이렇게 양쪽으로 나 있습니다. 안방 사이즈는 정말 커요. 안방 큰 거 찾으시는 분들은 여기 꼭 보셔야겠어요. 맞은편에 드레스룸이 있고요. 아직 시스템장은 설치 전입니다. 여기 아직 공사가 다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진 않았어요. 창도 있고 방범창도 있어서 환하고요. 이 오른쪽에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사이즈 크게 나와 있고요. 나머지는 다 똑같지만 샤워 파티션 대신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욕조에도 파티션 해놨고요. 개인적으로 욕조에도 이렇게 파티션 되어 있는 거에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아직 마무리가 좀 덜 됐다는 게 뭐냐면요, 지금 옵션 품목 같은 거가 많은데요. 옵션 품목이 아직 다 설치가 좀 덜 됐어요. 이렇게 주방을 보시면 주방과 거실은 LDK 구조로 되어 있고요. 기역자 형태예요. 아일랜드 조리대가 넓습니다. 그래서 앞뒤로 모두 수납이 가능하고요. 대면형으로 되어 있어요. 인덕션, 후드 있고요. 이 안쪽에 사각 싱크볼, 환기창이 있습니다. 옵션상 덜 되어 있는 건 뭐냐면요, 이 좌측에 김치냉장고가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냉장고는 따로 가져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밥솥 자리 옆 이 공간에는 광파 오븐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도 식기세척기 기본 옵션 품목 다 들어가고요. 지금 이런 것들이 조금 덜 돼 있어요. 바로 뒤에가 다용도실이고요. 다용도실이 꽤 넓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테라스 나가는 문도 여기 있고요. 또 이 위쪽을 보시면 빨래 건조대도 달아놨습니다. 보일러는 린나이 가스 보일러고요. 수전도 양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주방이 대면형으로 되어 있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여기 식탁등 보이는 거 보니까 여기가 식탁 자리네요. 이 옆으로 4인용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어요. 이제 거실이고요. 거실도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창은 메인 창, 그리고 옆에 환기창 있고요. 거실 앞쪽으로 테라스를 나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있고요. 천장 보시게 되면 여기도 라운드형으로 되어 있어요. 간접등이 주광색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입구까지 연결이 되어 있네요. 매립등도 되어 있고 조명도 좀 특이한 조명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LX 하우시스 이중 창호입니다. 거실도 꽤 넓은 거실입니다. 이제 거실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가보도록 할게요. 테라스도 굉장히 넓게 되어 있어요. 저 끝에까지 이 한 집에서 쓰는데요. 바로 뒤쪽에 길이 없어요. 바로 산입니다. 그래서 누가 올 일이 없어서 이 프라이빗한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하신다면 저 위쪽으로 조금 더 개인적으로 좀 더 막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반대편을 보시면 작은 방, 다용도실, 그리고 거실까지 총 3군데서 나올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난간 때문에 이렇게 산 전망이 좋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2층부터 복층까지는 이 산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 테라스 세대에서 테라스 빼고 실내 구조는 여기 2층, 3층 똑같으니까 기준층 보시면 되고요. 제일 탑층인 복층을 이제 보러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가시죠. 네, 4층 복층 세대로 올라왔습니다. 복층 세대는 좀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입구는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면 거의 구조도 비슷한데요. 약간 차이 나는 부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들어오면 바로 좌측에 이렇게 첫 번째 방이 있고요. 사이즈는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중간방이 있습니다. 중간방도 상당히 큰데요. 여기도 사이즈 같아요. 이제 약간 좀 달라진 거 보여드릴게요. 먼저 아래층은 이쪽에 욕실이 있었어요. 공용 욕실이 있었는데요. 여기 이렇게 계단실을 만들면서 공용 욕실을 우측으로 옮겼습니다. 이 안쪽에 샤워 파티션까지 다 되어 있고요. 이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면 거실과 주방이 나오는데요. 여기도 옵션 사항들 똑같이 다 들어갈 거고요. 좀 바뀐 부분은 여기 다용도실이 좀 작아졌습니다. 좀 전에 보신 곳보다 다용도실을 살짝 줄였고요. 그리고 여기 욕실 있던 부분과 다용도실 줄인 부분을 합쳐서 이렇게 복층 올라가는 계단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쪽 이 욕실을 만들면서 안방 부분이 약간 변했는데요. 사이즈는 똑같아요. 똑같은 대신 이 드레스룸 공간을 약간 줄였고요. 안방 욕실 위치를 살짝 바꿨습니다. 이렇게 약간씩 재배치하면서 결국은 다용도실이 약간 줄어든 거고요. 다용도실과 드레스룸이 줄어들면서 복층 계단이 아주 한쪽으로 거슬리지 않게 잘 빠졌습니다. 4층에서 보는 전망은 굉장히 좋죠. 테라스 세대 같은 경우는 1층이라 이런 전망이 안 나오지만 2층부터 이 4층까지는 전망이 이렇게 나옵니다. 기준층 찾는 분들도 이런 전망 보실 수 있어요. 아래층은 이 정도 보고요. 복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이 복층 계단이 상당히 넓게 되어 있어요. 여기도 문만 달면 창고 활용 가능하고요. 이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반적인 복층 계단치고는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이 난간도 강화유리로 아주 튼튼하게 해놨어요. 그리고 이 위쪽 지금 올라가서 보여드릴 건데요. 이 위쪽을 좀 활용을 했습니다. 창도 있고요. 굉장히 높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쪽을 보면 이 안쪽에 물건을 적재하실 수도 있고, 제가 보기에는 저기 물건 적재하시는 것보다 장식하실 물품들 올려놓으시는 게 훨씬 더 이쁠 것 같아요. 이쪽에 창도 커다랗게 있고요. 올라오시면 공간은 우측에 있고 또 좌측에 있습니다. 여기가 올라와서 우측에 있는 공간이고요. 창은 양쪽으로 나 있어요. 방이나 화장실을 만들진 않았습니다. 바닥 강마루 깔아놨고요. 매립등을 주광색으로 여러 개 달아놨어요. 여기가 가장 넓은 공간인 것 같네요. 여기도 창을 굉장히 크게 해놨습니다. 밖으로 산이 보이고요. 안쪽까지 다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층고가 굉장히 고르게 나와 있는 그런 복층은 아니에요. 중간중간에 기울어 있어요. 이 복층 세대 앞거는 이 테라스입니다. 복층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복층 테라스가 정말 굉장히 넓습니다. 보통은 제가 큰 테라스 이렇게 소개해도 폭이 넓진 않아요. 길이가 굉장히 길게 되어 있죠. 하지만 여기는 길이뿐만 아니라 폭도 굉장히 넓습니다. 어지간한 다른 복층 세대 길이만 해요. 정말 마당같이 넓은 복층 테라스고요. 바로 앞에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숲전망입니다. 전망이 좋기도 하지만 여기 테이블 놓고 앉아 있으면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가지실 것 같아요. 이렇게 난간들도 모두 강화유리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등 들어와 있고 수도도 뽑아놨고요. 저 끝쪽에 보시면 전기 코드도 뽑아놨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용인 모현읍 동림리에 위치한 신축빌라 보여드렸습니다. 좀 넓은 실내 평수 찾는 분들이나 복층 테라스가 아주 괜찮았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